네, 오늘 해볼 거는 아낙사 넌 격파 파티로 육 프로토콜 깨볼 건데, 히메코, 아낙사, 완매, 영사 이렇게 파티를 짜봤습니다. 자, 아낙사가 적한테 모든 약점을 부여하잖아요. 근데 히메코는 약점을 격파하면은 추가 공격이 계속 나가죠. 게다가 아낙사는 팀에 지식 캐릭터가 있으면은 지식 시너지가 난다. 그 다음에 완매는 약점 격파 효율을 증가시켜줘가지고 둘의 시너지를 더욱더 극대화시켜주죠. 그 다음에 영사. 영사는 불약점이 없으면은 격파를 잘 못하는데 히메코랑 똑같이 아낙사가 적한테 모든 약점을 부여하니까 그 약점 부여의 수혜를 아주 달달하게 받는 캐릭터라 이렇게 네 명을 파티로 짜봤습니다. 서로 아다리가 안 맞는 게 아예 없어요. 뭐 버릴 게 없는 시너지라 과연 이 시너지가 상상뿐만이 아니라 현실에서도 좋을지 검증차 챌린지를 해보게 됐습니다. 그럼 바로 육 프로토콜 일반 연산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가장 먼저 노리는 그런 축복이 있습니다. 화합 삼성 축복에 이런 게 있어요. 아군이 적의 약점을 격파하면은 대상이 보유한 나머지 약점 격파 효과를 싹 다 발동한다. 이런 뭐다? 아낙사가 적한테 약점을 일곱 개 부여하잖아요. 일곱 개 약점이 부여된 적을 격파하면은 격파 효과가 다 발동됩니다. 풍화, 연소, 열상, 얽힘, 속박, 빙결 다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노려보는 쪽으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바로 고! 그러니까 완전 가중기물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저게 너무 좋아. 일단 추가는 낮으로 갈 거고 트립이랑 아글라이아 위주로 먹어줘야겠죠? 어? 바로 트립이 나왔네. 이러면 이거 먹어주고 여기는 어! 뭐야! 내가 원하는 게 나왔다. 이게 좀 맛있긴 합니다. 적의 약점 격파시 에스피를 회복하고 평타랑 전스를 발동하면은 적의 강인도를 더 많이 깎는다. 이번에 제가 치명타 위주의 격파 파티긴 한데 이 하모니 데미지가 좀 좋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하모니도 천천히 먹어주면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처음 시작하자마자 이거 먹으면은 방정식이 필요한 축복 두 개만 먹고 끝납니다. 오마이! 됐고 여기서 두 개만 딱 먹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네. <gasps> 와, 다 맛있다. 지금 초반이 아주 완벽합니다.
시간 좀 아끼자고. 같이 덤벼.
아, 화합, 그렇지. 벌써 본식 두 개, 화합 한 개 남았습니다. 완성하려면은. 다음에 모험에서 기물 같은 거 천천히 먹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아, 아. <laughs> 와, 칠십 원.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삼성 화합 축복 먹어야 된다고. 저걸로 이제 그거 한 열 개 사면 되겠다. 그거 열 개 사고 이제 남은 걸로 삼성 기물 한 이십 개 사면 되겠죠? 그러고도 돈이 한 삼백 원 남아요. 일단 돌려. 여기 맛있는 거 많다. 와, 코드 자, 야, 이거 이번에 코드 바로 완성할 수 있겠는데? 아, 꺼져 진짜. 아, 제발. 아니면 이거라도 우연의 만남. 어, 좋아. 코드, 코드, 코드. 헉! 마지막 하나? <laughs> 처음부터? 일 층 보스 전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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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음 사건. 이거? 이거 뜨나? 화합 삼성? 어, 떴다. 삼성에 아까 내가 말한 거 뜨나? 아! 아!
씨. 아, 존나 아깝다. 아, 이것도 좋긴 해요. 맛있긴 한데 너 친구 데려오지. 아, 개 아깝다. 여기는 적처처시 에너지 한번 먹을게요. 개사기. 지금 돈도 한 구백 원 정도 있으니까 일 층 보스 가기 전에 방정식이나 이런 거 정리 좀 해줄게요.
높고 자극적인 향.
아, 이것도 맛있긴 한데 행계징 재행동 축복이나 그런 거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하나 가자. 어. 그 다음에 이제 번식 한 개만 더 먹으면은 저거 되죠? 안전하게 완성한 다음에 가자. 그러면 이대로 가보겠습니다. 매직 트릭 가자. 격파 바로 되겠지. 그렇지 그렇지.
도망 못 찰걸?
야, 맞출걸.
끝나지 않아.
어, 이십삼만 괜찮죠? 일단 방금 추가 공격 데미지 잘 나왔습니다.
그날이 있는 법.
맞아, 나쁘지 않아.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히메코 궁 두 번 터지면 게이득.
나도 포함이고.
아, 안 죽었어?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이러면은 아낙사가 다 죽이겠죠?
심신 깨끗이.
영사가 다 처먹었네? 뭐 그래? 어.
불 보듯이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laughs> 영사는 욕심쟁이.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일단 아나, 아낙사로 약점 다 부여해주면서 아바바바바박! 어! 야, 진짜 괜찮은데? 야, 단일 데미지로 구십만 떠요 지금 전스가.
널 위해 준비했어.
히메코도 삼십만 뜬다? 히메코가 진짜 기대 안 했는데 괜찮네? 그 다음에 얼킴. 어, 저, 어 뭐야? 어, 괜찮, 이거 괜찮은데? 하모니, 치명타 다 이렇게 하이브리드로 섞으니까 존나 맛있는데? 이런 파티가 이제 이도 저도 아니게 될 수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 저번에 반디 히메코 화염 파티 때처럼 격파 데미지도 안 나오고 치명타 데미지도 안 나오고 그럴 수 있는데, 야, 이번 건 좀 맛있다.
벌써 피 차리게 해드릴까요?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이대로 일 층 보스? 죽은 거 같죠? 헛? 왜, 왜, 왜 좋지? 왜지? 왜, 왜지 감자? 아! 일단은 방정식은 번식 화합? 저한테 지금 적합하죠? 이거 가지고 어, 여긴 이거 가자. 와, 야, 수렵 화합, 번식 화합 이렇게 잘 나오지? 여기는 아, 왜, 왜? 아니, 화합 맛있는 거 빼고 다 나오네? 일단은 가자. 지금 보니까 하모니 피해도 되게 맛있잖아. 아까 보니까 백사십만 뜨더만. 이걸로 더 강화를 시켜주겠습니다. 좋아 좋아. 지금 돈이 많으니까 상점 한번 가볼까? 괴물을 맛있는 게 어? 이돌 아낙사? 이게 아낙사 이돌 돼가지고 모든 적의 속성 정의 감소하니까 개이득일 거야. 일단은 축복을 먼저 볼까? 뭐 맛있는 게 있나 보자. 어? 쟁동은 먹어줘야지. 그치? 깔끔띠하다. 뭔가 스택이 점점점 늘어나는 게 느껴진다. 다음 보상. 여기는 약점 격파시 쟁동 받겠습니다. 이러면 쟁동 다 먹었죠? 화합만 딱 나오면 되는데 어떻게 안 되나? 방정식까지 먹었는데 지금 완벽한데 이대로 원하는 것만 하나 더 나오면 돼. 그 화합 축복 제발. 축원은 나 증가 먹어주고 다음 축원 노려보자. 자, 전환 가보자. 근데 이 파티가 전환이 좋을까? 쟁동 같은 거 먹어가지고 괜찮겠다.
싸울 생각이라면 이거 매직
매직 캐릭 죽여버려 그냥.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어, 백이십만! 오, 야, 이거 일 층 치고는 굉장히 좋은 데미지죠?
만물을 재구성하리!
맛있다. 아, 이 그거야. 젠존제 on-field off-field가 있잖아. 그것처럼 지금 제 파티 on-field가 아낙사고 이제 off-field로 히메코가 추가 공격을 오지게 날리는 거지.
아직 마음속에 영혼
깔끔해. 와!
광기에 빠져라!
도망 못 찰걸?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쟁동 박아줄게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 영혼 타격!
영혼 다 삼백만!
광기에 빠져라!
야, 벌써 육백만 있어?
무에서 유를 창조한 이 신기로 만물을
이게 맞아? 진짜예요? 야, 나 이거 솔직히 캐릭터 안 넣어가지고 구릴 줄 알았는데 다 패네 그냥?
영혼 타격!
뭐냐 이게?
광기에 빠져라!
도망 못 찰걸?
격파 또 되죠? 날라가죠?
널 위해 준비했어.
오, 야, 얘까지 좋아. 이거는 아낙사로 한번 딱 해준 다음에
공연은 이 만물을 재구성하리!
히메코로 쟁동 먹으면서 가보자. 오?
도망 못 찰걸?
오? 야, 히메코 격파에 오백만에 추가 공격까지 해가지고 총 팔백만 뜨는데?
널 위해 준비했어.
존나 맛있는데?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오?
나도 포함이고.
오? 일단 다시 해봐. 삼백만? 와, 뭐야? 자, 이렇게 또 잠깐 빈틈 보이면은 아낙사가 다시 하면 되겠죠?
영혼 타격!
해봐.
광기에 빠져라!
응, 쟁동할 거야. 이번엔 처치 쟁동 먹겠죠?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좋아?
도망 못 찰걸?
그냥 못 칠걸? 야, 이게 시너지가 말도 안 돼, 지금.
만물을 재구성하리! 영혼 타격!
이러면 또 궁차지? 해봐.
광기에 빠져라!
어, 해봐. 한 번 더 쟁동 받고.
영혼 타격!
도망 못 찰걸?
딱 못 치, 와, 와!
광기에 빠져라!
와!
도망 못 찰걸?
<laughs> 와!
무에서 유 영혼 타격!
야, 이거 말 안 된다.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 아니, 아니, 이게, 아, 아니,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아니, <laughs> 아니, 야, 이거 자동 사냥 뭔데?
도망 못 찰걸?
자, 가라.
영혼 타격!
와, 아, 메커니즘이 이게 감탄밖에 안 나와. 다음에 또 사건 가보자. 어, 다 맛있다, 미친. 꽝 빼고 다 맛있다. 쳐 죽여버린다, 진짜. 괜찮아, 다른 것도 뜰 거야. 그만해. 재미없다. 너 기억한다, 내가. 부셔버린다, 진짜. 아, 괜찮아. 그래도 오늘 잘 풀렸잖아. 어? 그 와중에 아글라이아 나왔죠. 이러면은 축원은 최고점 볼 수 있다. 음흠. 여기서 돈 좀 주면 좋을 텐데. 어, 삼백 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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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바로 삼백 원 받자마자 꼬라박는 내 인생 레전드. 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자, 이 층 보스 가보자. 일 층 보스 아젠티네?
몸이 안 좋으니 싸울 네가
아젠티 괜찮죠? 불약점, 얼음약점 다 있으니까. 방정식 완벽하고 축복 거의 완벽한데 여기 중에 하나만 바꿀까 우리? 아, 먹고 싶은데. 화합. 아, 이게 안 떠? 화합. 아, 제발. 아, 그것만 뜨면 진짜 소원이 없겠는데. 아. 막태 나왔다. 자, 이런 뭐다? 아까 말했듯이 아낙사 궁으로 약점을 모두 부여한 적을 격파하면은
열상, 얼팅, 속박, 목풍화, 연소, 빙결.
다 걸립니다. 이거 먹고 이 층 보스 아젠틱 진입해보겠습니다.
매직
매직트릭.
야, 지금 삼성 기물이나 그런 거 진짜 뭐 먹은 게 없는데 데미지가 개잘 나와.
도망 못 찰걸? 응, 보여주고 한결같지. 그날이 있는 법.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자, 이제 아낙사랑 히메코는 슈퍼 격파 플러스 치명타까지 가하니까 더할 나위가 없다.
광기에 빠져라!
와! 보이죠? 보이죠? 지금 뭐 예열도 제대로 안 끝났는데 점수 두 번에 오백만 뜨는 거 보이죠?
하, 직접 나서야 하다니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완매 평타에 백만. 얍. 이제 일 페이지 컷. 이때 재행동 한번 먹자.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아! 격파 한번 스근하게 넣어주고 이제 이걸로 딱 깔끔하게 넣어주면은
멀리 떨어져.
이걸로 그렇지, 토끼로 베리 한번 까주고 이런 애들 격파 좀 해주자.
도망 못 찰걸?
그냥 맞질걸? 어, 재행동 박나?
훈련은 끝나지 않아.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완매 궁이 꺼져 있으니까 딱 켜주고 이제 아낙사 턴 오면 끝나는 거야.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다 끝나는 거야. 다 죽는 거야 그냥.
심신이 깨끗해져. 제대로 숨어줄게.
와, 오백만! 격파하니까 데미지가 확 달라지죠? 그렇지 그렇지. 자, 아낙사 가보자.
영혼 타격!
랄랄랄랄랄라. 응, 해봐.
무슨 일이지?
한 번 더? 이러면 한 번은 다음에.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그렇지. 다음에 또 약점 격파 재행동 먹어줄게요.
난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 광기에 빠져라!
옳지.
시련을 받아들여. 영혼 타격!
존나 맛있다. 한 번 더? 처치우 재행동 먹을 수 있나?
광기에 빠져라!
아, 못 먹겠다. 근데 이 페이지 컷 되겠다. 이거 아덴티턴 오면은 어차피 하모니 데미지로 죽어요. 그냥 에스피나 벌어오자.
염오하니 널 믿어.
자, 평타. 자, 평타 쳐. 랄랄랄랄랄랄랄라. 자, 이 페이지 컷. 자, 가볼까? <laughs>
공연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빵!
도망 못 찰걸?
좋았다. 이제 약점 한번 까보자. 지금 적한테 약점이 존나 많이 부여가 돼있죠? 이러면은 히메코, 완매, 영사 스킬 다 써가지고 어떻게든 격파해볼게.
아직 뭘 모르는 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없어. 나도 포함이고.
그러면은 뭐다? 열상, 빙결, 샬라샬라 그 긴 거 다 걸린다.
영혼 타격!
그렇지, 데미지도 맛있다.
심신이 깨끗이
후 공포하자. 그렇지.
도망 못 찰걸?
자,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열상, 감전, 연소 되게 많이 걸렸다. 그럼 이대로 쭉 달려보자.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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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거 해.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와, 칠백만! 이거 히메코가 처치 재행동 천천히 먹으면서 하면은 죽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궁 쓴 다음에 트리비 축원으로 딱 처치 에너지 회복 먹어주고 또 죽이면 돼.
나도 포함이고.
히메코로 마무리하자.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빨리 빨리 가. 아, 안 죽겠는데? 아, 개 아깝다.
직접 나서야 하다니.
찰싹 꺼져. <laughs> 아, 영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웬만한 슈퍼 격파 파티보다 좋은데? 가진 기분은 지식 먹어줄게요. 메인 딜러 둘이 다 지식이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먹을 수가 있다. 좋아 좋아. 이제 마무리 단계죠? 축원은 지금 제 행동을 진짜 뒤지게 많이 하니까 행동 게이지 증가가 딱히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지금 널리고 널린 게 행동 게이지 증가야. 이거 속도를 조금 더 높이자. 와, 헉! 코드 제발, 코드 코드 <laughs> 제발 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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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특이한 향이 나더라니. 역시 보물이 있.
아, 자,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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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아, 매직 트릭!
매직 트릭!
이 역시 매직 트릭의 가호가 아닐까? 마지막 축원은 낮 증가 먹으면서 백 퍼센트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이 층 전환. 여기도 아까랑 똑같이 만점 나오겠죠 뭐. 어, 근데 이번에는 아까보다 여유가 조금 없네? 아까는 진짜 걔 날먹했는데 이번엔 좀 애들 단단해졌네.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심신이 깨끗이
이게 안돼. 이게 고점이 낮은가? 일단 가보자.
향이 피어오르.
기물 제발, 기물. 일성 기물 주라. 마지막이야. 아, 안 떴다. 와, 빵이야. 자, 보스 누구야? 부연이 베스트. 니카도르 나쁘지 않아. 아, 그래 그래 그래. 다행히도 부연이 나와줬네요. 어, 그러면은 마지막 보스 부연 하이브리드 치명타 격파 아낙사 파티로 진입해보겠습니다. 매직 트릭! 좋아, 가보자. 그렇지. 다인전에 그냥 아주 개깡패죠.
도망 못 찰걸?
딱대 딱대 딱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쟁동 가가지고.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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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존나 맛있다.
도망 못 찰걸?
발락까지 심심찮게 넣어주고 바람 약점 보여주면서 바로 격파 들어가면서
만물을 재구성하리!
이러면 또 첫시 쟁동 먹으면서 에너지 회복 하면서 일 페이지 컷. 그렇지. 딱대. 나 쟁동 있어. 맛 좀 봐라. 어쩌라고? 나도 쟁동 있어. 너만 있냐? 나도 있다.
도망 못 찰걸?
나 맞출걸. 이제 똑같이 가보자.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왈랄랄랄랄랄라. 아, 이게 안돼. 어, 이러면 영사가 먹네 쟁동을.
도망 못 찰걸? 취해보세요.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데미지 넣어. 빵! 팔백만! 여기다 한번 봐가지고. 와!
아직 뭘 모르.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아, 나 그것도 있었으면 좋았겠다. 방정식에 약점 격파된 적 때리면은 때릴 때마다 하모니 터지는 거. 그것도 맛있는데.
본질은 한결같지.
이제 사실 쟁동 먹어주고. 그렇지. 또 격파후 쟁동 먹어주고. 그렇지. 한 번 더 격파후 쟁동 먹어주고. 이제 그거 한번 딱 써. 옳지. 이 페이지 전반 컷. 이제 또 약점 격파후 쟁동 천천히 먹어주자. 옳지. 이러면 또 쟁동 먹어주고. 못 먹나? 못 먹으면 공으로 먹어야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얍.
어, 단단하다. 그치? 맛 좀 봐라. 응, 하모니 죽어. 어, 이게 안 돼. 아, 잠깐만, 지금 완매 궁이 없었구나. 왜 없대? 이거는 완매가 잘못했네. 빵빵빵.
도망 못 찰걸?
어, 이 페이지 컷 됐다.
널 위해 준비했어.
완매 궁을 키고 싶은데 완매 궁 키고 들어가자. 이거는 맛 좀 봐라 한번 일부러 주자. 맛 좀 봐라. 선주. 괜찮아 괜찮아. 어, 좀 아픈데?
불붙 만물은
<laughs> 힐 한번 해. 완매 궁 킨 다음에 극딜 들어간다. 너 조심해라. 어, 궁 켰다.
그날이 있는 법.
이제 달려보자.
만물을 재구성하리!
만물을 재구성하리.
도망 못 찰걸?
맞을걸? 이것도 한번 넣어.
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이러면 아낙사한테 쟁등 한번 딱 주겠죠?
나도 포함이고.
와, 좋아. 야, 히메코가 절대 데미지가 안 나오는 게 아니야. 저렇게 궁이랑 추가 공격으로 데미지 진짜 오지게 잘 넣는다.
광기에 빠져라!
도망 못 찰걸?
격파 쟁동 먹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나이스!
영혼 타격!
와!
무에서 유를 창조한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와!
직접 나서야 불보듯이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laughs> 이것도 해. 얍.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빵! 팔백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넣어주고 맛 좀 봐라 해봐. 너는 자식들이 그렇게 빨리 죽길 원한다면 맛 좀 봐라 많이 해봐. 음, 격파 지연, 음, 하모니, 어쩔 하모니, 열상 풍화, 열상, 뭐 연소 다 들어가죠? 개맛있죠? 이게 바로 아까 내가 말했던 그 축복의 효과다.
연구할 만해.
이거나 먹어라. 자, 이제 이걸로 마지막 페이지 전반 마무리해보자. 옳지. 자, 마지막 왔습니다. 이제 여기는 약점 부여 다 해주고
만물을 재구성하리!
예열이 끝났다. 너는 뒤졌다.
광기에 빠져라!
아바바바바바 아바바바바바. 이걸로 궁 채워.
도망 못 찰걸?
딱 멋질걸?
아직 뭘 못...
한번 두 번, 두 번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두 번 한번 싹 발라주면은 깔끔하게 총 천칠백 데미지.
나도 포함이고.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끝나세요.
나쁘지 않아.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옳지 옳지 옳지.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이제 맛 좀 봐라 턴 주고. 와, 천팔백 뭐야? <laughs> 아니, 그렇지? 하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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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해치웠나?
광기에 빠져라!
왈랄랄랄랄라 왈랄랄랄랄라.
영혼 타격!
야, 애들 약점을 빨리 회복해야지 내가 뭘 한다. 쟤네 약점이 회복이 안 되니까 데미지가 안 나온다 야. 어, 이게 좀 아이러니하네. 격파하는 마술하는 건데 제 행동을 못 박으니까 이게 데미지가 확 떨어진다 야.
심신 깨끗이 연구할 만해.
근데 이번엔 왠지 끝날 것 같은데
그날이 있는 법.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아낙사 궁 킨 다음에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전세 좀 쓰면은 되지 않을까?
광기에 영혼 타격!
왈랄랄랄랄랄라 왈랄랄랄라. 어, 깼다 깼다 깼다. 이번에 하모니 다 받으면서 죽겠다. 이건 안 죽을 수가 없다. 하모니. 그렇지!
삼 층 버스 카트! 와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아낙사 하이브리드 슈퍼격파 치명타 파티를 해봤는데 제대로 나온 것 같아. 기본에는 뭐 어떻게든 하이브리드 써보겠다고 반디로 불약점 부여해서 약점 격파한 다음에 히메코 추가 공격 날린 다음에 이게 바로 하이브리드다, 진정한 하이브리드다 했는데 그건 그냥 진짜 실전성 개 꼬라박았고 이번에 진짜 아낙사 히메코가 조금 좋은 것 같아. 아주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치지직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 가보겠습니다.
매직 트릭!
매직 트릭!